안녕하세요, 김선민입니다. 오늘도 설교 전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번 주 성경 본문은 어, 개역 개정을 사용할 것이고요. 그리고 어, 참고했던 역본은 어, 히브리어 번역으로는 슈투트가르트 성경을 참고했고, 영어로는 이에스브이와 엔아이브이 성경을 참고했으며, 한국어 성경으로서는 개역개정, 쉬운 성경, 새번역, 천주교 성경, 바른 성경을 참고했습니다. 그리고 참고했던 주석으로서는 엔아이씨오티 주석을 어, 거의 중심으로 참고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어, 했던 그 과정을 보면 먼저 본문의 문맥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본문의 문맥 전체를 한번 쓱 흩어내면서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과 또 반복되어 말하는 것을 한번 찾아서 어, 본문의 명확한 그 의도를 알고자 하는 그러한 과정을 어, 가졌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한국어로 읽으면 쉬워요. 근데 좀 히브리어로 읽으면 좀 약간 뭐랄까 원어로 읽어도 주석으로 읽어도 이 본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라고 하는 본문이 있어서 좀 그 부분 때문에 좀 여러 번 한번 찾아내느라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좀 이 부분 때문에 좀 약간 돌고 좀 돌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 오늘 본문을 좀 설명하기 전에 음, 먼저 큰 틀로서 오늘 본문을 좀 다뤄봐야 됩니다. 그것은 잠언 칠 장과 잠언 팔 장의 비교를 먼저 해야 오늘 본문이 왜 중요한지를 어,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잠언을 크게 보면 잠언 오 장부터 칠 장까지가 한 파트, 훈계라고 하는 파트이고, 이 부분은 훈계는 어리석은 자의 유혹에 대한 경고로서 드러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파트, 팔 장부터 구 장까지의 내용인데, 팔 장 구 절, 팔 장부터 구 장은 지혜의 여인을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칠 장의 내용을 악한 것이 어떤 것인지를 드러내고 팔 장부터 지혜가 어떤 것인지를 드러내면서 비교를 하면서 왜 우리가 지혜의 길을 따라야 하는지를 설명해 놓고 있는 것이죠. 먼저 칠 장에서 나오는 그 지혜가 아닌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를 음녀라고 얘기합니다. 음녀의 특징은 거짓, 거짓을 전하고 그 다음에 몰래 미끄러지도록 유혹을 하는 존재로서 드러납니다. 지혜로운 길에서 벗어나도록 인도하죠. 이 음란하고 문란한 여인에 대한 경고가 나오는데 이것은 마음을 죽이고 한 사람의 삶의, 삶을 지혜의 길에서 이탈시키고자 하는 그 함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의도가 있을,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이 길에, 이 올무에 빠지지 말라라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장으로 넘어갑니다. 팔 장으로 넘어가면 제가 음, 성경을 찾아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면 팔 장으로 넘어가면 음녀와 다른 모습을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몰래 거짓하고 미끄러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일 절부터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라고 하면서 강하게 선포합니다. 또한 이 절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설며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라는 얘기로 지혜의 선포가 드러납니다. 근데 여기서 지혜가 선포하는 특징 중에서 하나는 뭘까? 온 인류적으로 선포합니다. 감추거나 숨기거나 어디 도망치거나 뭐 어디서 쫄리는 존재가 아니라 당당하게 두려움 없이 그 무서운 권한을 받은, 받은 자처럼 당당히 선포합니다. 지혜라는 것이. 이것은 칠 장과는 다르죠. 온 인류에 충만한 질, 그 지혜의 가치, 온 인류에 선포되는 지혜의 가치를 그 자리에서 드러내버립니다. 그리고 되게 우렁차요, 느낌이. 힘이 있어요. 그리고 오 절에 너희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을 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을 밝힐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진리를 말하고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한다. 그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지혜는 진주보다 낫다. 하면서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오늘 본문 앞선 본문이 나옵니다. 앞선 본문이 나와서 주어가 나로 바뀌어요. 선포하던 지혜가 자기 소개를 하고 있죠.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숨겨져 있는 어투가 아니죠. 담대합니다. 어, 감히 나를 건드려? 내가 어떤 존재인데? 나는 어떤 빽 있는 존재인데? 라고 하면서 되게 담대한 모습이 그 자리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오, 되게 뭔가 장군 같아요. 내가 어디선가 질 것 같아. 나는 무적이야. 라고 할 수 있는 장군의 목소리를 그 자리에서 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후에 나와요. 오늘 본문에 그 이유가 나와요. 십삼 절에 진짜 되게 중요한 구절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아 다시 또 얘기하네, 미워한다 라는 얘기로 아까 얘기했던 것을 까먹고 또 떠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에 대해서 끊임없이 명철 지식, 근신, 그다음에 지혜, 계략 지식, 뭐 아무튼 그런 얘기를 계속 해요. 그리고 왜 가치가 있는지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웅장해요, 느낌이. 웅장하고 또한 경쾌하고 밝고 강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십이 절에서 주어가 나 지혜는 했던 것과 달리 주어가 여호와로 나오게 됩니다. 주어가 여호와로 바뀌어요. 지혜가 담대할 수밖에 없는 이유, 당당하게 선포될 수밖에 없는 이유, 지혜가 숨어서 어떻게 도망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이 자리에서 밝혀두는 것이죠. 한번 오늘 본문을 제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 이십이 절부터 먼저 삼십일 절까지에 다루면 되게 독특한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여 나를 가지셨으며, 이십삼 절 내가 세움을 받았으니, 이십사 절 내가 이미 났으며, 이십오 절 내가 이미 났으니, 이십칠 절 내가 거기 있었고, 삼십 절 내가 그 곁에 서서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뭐요? 리듬 타죠. 나, 나는 어떤 존재야? 나 이런 백이 있어. 나는 이런 존재야. 왜 내가 귀한 줄 알아? 여, 내가 어떤 존재인데? 라고 하면서 뭔가 자신의 그, 우리 인간을 보면 거만함을 드러내는 것 같아요. 인간에게는 거만하겠지만 지혜는 진리예요. 거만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 거만하다라는 것은 어떠한 가치가 좀 많이 부족한 사람이 있어요. 거만, 부족한 사람이 있는데, 아니야, 나는 그런 것보다 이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하면서 자기의 그 낮은 가치보다 높게 떠벌리는 것을 좀 거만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혜는 그냥 높은, 높고 위대한 것이기 때문에 거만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진리 자체에서부터 나는 까불지 마. 감히 내게서 이런 것을 가져다 넣, 넣을 거냐 라고 하면서 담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왜 까불만한지를 좀 약간 경어이기도 하지만 까불만한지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여호와에 의지하죠. 질서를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질서가 있기 전 지혜가 있었다. 지혜가 있었다. 그 다음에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뭐예요? 시간이 있기 전 지혜가 있었다. 그리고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고 바다는 여기서 깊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큰 샘이 들이 있기 전에는 생명을 의미하죠. 그리고 산이 세워지기 전에는 높음을 말합니다. 언덕도 같은 의미예요. 뭐예요? 지혜가 내가 이미 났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땅도 있기 전에 진토에 뭐예요? 생명의 근원, 시작. 모든 것에 시작이 있기 전에 지혜가 있었다. 그리고 음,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뭐예요? 질서가 있기 전부터. 그 다음에 그 질서에 대한 얘기가 끊임없이 나와요. 구름의 하늘도 견고하시게 하시고 바다의 생, 바다의 샘들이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시고 물이 생명을 거스르지, 물이 명령을 거스리지 못하게 하시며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런 것을 열거해 놓은 이유가 있어요. 보세요. 질서가 있기 전에 지혜가 있었다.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의존할 수 있는 가치가 나 뭐 너희들 못 가, 뭐, 뭐 의지하지, 돈 의지하지, 능력 의지하지, 아니야, 난 하나님을 의지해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의지에 나가는데 그 지혜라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냐면 시간보다 우리 인간들이 되게 뭐예요? 시간 되게 귀하게 여기거나 급박하게 여기거나 또 어때요? 시간에 내가 즐길 것을 찾잖아요.
뭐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그 인간이 좀 약간 시, 그 시간에 매여서 살아가야 할 그때 그거 그 가치로 두고 있다면 지혜는 시간에 매여 있지 않을 만큼 영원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났지만 그 가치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흘러나, 흘러주시는 영원적인 가치를 가진다. 시간을 초월한 가치를 가진다라는 것이 이 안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바다, 깊음, 큰 샘, 생명이 나오는데 지혜는 우리가 인간이 보는, 인간이 갇혀져, 갇혀져 있겠지만 인간이 보는 바다보다 깊은 것이며 큰 샘, 어떠한 생명의 시작보다 깊다. 그리고 산, 높이, 바다는 우리가 보는 창조된 그 산들보다 인간이 평가하는 저 산 엄청 높아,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저 산 위대해 라고 하는 그 위대한 높이보다 훨씬 더 높은 존재, 높이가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리고 땅, 진토, 생명의 시작, 모든 것의 근원보다 더 근원인 지혜가 있다. 그리고 하늘 궁창을 드러내면서 질서가 있기 전부터 지혜의 존재와 지혜의 가치를 얘기하죠. 시간의 가치를 뛰어넘고 기쁨의 가치를 뛰어넘고 생명의 가치를 뛰어넘고 높음의 가치를 뛰어넘고 모든 것의 근원의 가치를 뛰어넘는다. 그리고 질서의 가치를 뛰어넘는다. 왜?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의존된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결국 지혜가 드러내는 것은 뭔가 인간이 살면서 어, 저 잘 사네, 어떤 것을 뭐 먹고 뭐 똑똑하네 그런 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것인 줄, 어떤 분이신 줄 아는 것으로부터 흘러나와요. 이 모든 창조와 이 모든 질서를 세우시고 이 모든 가치를 놓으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지혜는 끊임없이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줄 알아? 라고 하면서 무엇을 가르쳐요? 결국 하나님을 가르치게 돼요. 자, 너 시간에 매여있지? 근데 그 시간보다 영원한 가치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셔. 자, 너는 깊은 것을 쫓지? 그거 깊음보다 더 깊은 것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셔. 너 생명을 쫓지? 그 생명의 시작은 누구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돼. 너 높이 오르고 싶지? 높은 곳에 있고 싶지? 사람들 앞에 주목받고 싶지? 아니야. 그 높은, 높은 곳에 있는 것은 가치는 하나님으로부터 있어. 너 생명 너무 귀하게 여기지? 그 생명의 시작은 어디 있는 줄 알아? 하나님으로부터 있어. 너 세상의 질서를 탐구하지? 어떻게 인간이 살아가는지 궁금하지? 그 질서의 기초도 하나님께 있어. 그러니까 뭘로 나가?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나아가야 돼. 그것이 바로 인간이야.
라는 것을 그대로 드러내 버립니다. 이 주어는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주어의 특징은 여호와로부터 인간에게로 나가요. 그 인간에게 무엇을 촉구하죠? 지혜라는 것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모르는 것의 차이를 드러내버리죠. 결국 지혜가 향하는 것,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이 높음과 뭐 깊음과 뭐 시작과 근원 질서에 대해서 떠들어잔 나 지혜가 이만큼 가치가 있어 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무엇을 드러내요? 지혜 자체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정리하면서 어, 이 사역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인데? 라는 것으로 이해했다라고 지난번 한번 떠들었던 적이 기억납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나와요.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왜 복이 있죠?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만들어버리기 때문이죠. 예배하는 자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뭘로요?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요. 아는 하나님으로요. 하나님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한계를 다 초월해버리세요. 높음과 깊음, 시작과 시간, 질서 모든 것을 다 초월해버리세요. 인간이 알 수 있는 인간의 한계점에서 볼 수 있는 그 시각. 그래, 음녀가 원하는 그 길을 쫓자. 그래, 돈을 쫓자. 그래, 지금의 삶의 즐거움을 쫓자. 원하는 것을 쫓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리키면서 영혼을 쫓자. 하나님의 기쁨을 쫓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쫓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높음을 쫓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작을 찾아가자. 그리고 이것이 어디로 나와요? 창세기 일 장처럼 내가 심히 좋아하였다라는 것처럼 기뻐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인해서 인간이 그 생명의 기쁨을, 그 깊이의 기쁨을, 영원함의 기쁨을, 높이의 기쁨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너무나 잘 드러나 보이는 것이죠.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바보가 아닌 이상 안 버려요. 이것이 진리다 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누구든지 버리지 못해요.
그리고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 서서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당연히 복이 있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데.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복인데요. 그리고 나를 얻는 것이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은, 얻을 것임이라. 인간의 가장 큰 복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며, 인간의 가장 큰 복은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며, 인간의 가장 큰 복은 여호와의 깊이를 경험하는 것이며, 인간에게 가장 큰 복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영원함을 알고 누리는 것이며, 인간에게 가장 큰 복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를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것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매여 있기 때문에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유지케 하시는 것처럼 유지되는 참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에 얘기하죠. 나를 읽는 자는 자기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생명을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얘기하면 맞아. 뒤에, 뒤에 본문들이 그래 맞지 라는 것이 당연하게 수긍하게 됩니다. 되게 본문을 정리하면서 느꼈던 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네요. <laughs> 여전히. 어, 어느 정도 제가 이거 시작하면서부터 좀 이해가 좀 아직 안 됐었는데 떠들다 보니까 제가 이해가 됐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가 가르치는데 인간을 넘은 초월, 인간 스스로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줍니다. 그것은 신적 가치를 가지고 있죠. 되게 감동이네요. 읽으면 읽을수록. 좀, 좀 이제는 좀 어떻게 좀 우리 친구들에게 좀 쉽게 전달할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야 하겠습니다. 아, 재밌네요. 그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